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티비입니다. 자, 오늘 매매 재미있게 잘했고요. 예, 특히나 분봉 매매 예, 정말 재미있게 했습니다. 어, 여러 가지 그렇죠? 예, 이제 보고 가야 될 사항들이 있는데, 일단 첫째 여러분들 아침에 그렇죠, 우리가 이브이 수성이랑 그리고 이제 에스티엑스 중공업 그리고 에스티엑스 이런 거 잡고 있었잖아요. 근데 어제 시에서 한가에 갔어요. 그래서 제가 대응을 하라고 그렇죠, 아침에 예, 대응에 대한 기준을 제시해 드렸는데 얘들이 슈팅을 못 가고 죽는 겁니다. 그래서 아, 장이 고점에서 무너지고 바닥에서 올라가는 종목들이 올라가겠구나, 전날에 보합권 근처에서 올라가는 종목들이 크게 올라가겠구나 라고 예, 생각을 해서 예, 그 일봉상에서 바닥에서 올라가는 자리에서 많이 매매를 했는데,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렇죠, 이 엘에이치 그래프를 보면은 딱 중심선으로부터 올라가죠. 그렇죠? 예, 거의 다 보합에서 올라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매매를 했고요. 자, 두 번째는 뭐예요? 오늘 화장품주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한국 화장품 제조나 그렇죠, 이런 거 여러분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스윙 잡았는데 이렇게 쌍바닥에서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렇게 다른 것들을 여러분들 딱 보시면은 뭐 토니모리도 그렇죠, 예, 쌍바닥에서 올라가고 괜찮고, 이렇게 여러분들 코리아나 같은 거 스윙 잡고 있었는데 얘가 일부러 움푹 파고 올라오죠, 여러분들. 그렇죠? 이렇게 여러분들 움푹 파고 올라오죠. 이게 바로 개미털기입니다. 이런 거, 이 선진뷰티사이언스 잘 봐야겠죠. 이런 게 개미털기예요, 여러분들. 이 차 한불은 예, 잘 먹었고요. 자, 그렇죠. 세아피엔씨 이런 거, 그렇죠. 우리가 기준을 두고 수익 매매를 하는데 종목을 잡고 버티는데 얘들이 일부러 움푹 파고 올라오죠. 이런 것들이 개미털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어떻게 매매하냐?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위에서 이 기준선을 안 깨는 한에서 들고 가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로스를 만약에 당했다 치더라면은 뭐 올라가는 것도 있겠죠, 한국 화장품처럼. 근데 로스를 당한 게 생기잖아요. 그럼 로스를 당하면은 얘가 이 기준선을 다시 돌파할 때 매수하면 됩니다. 이게 뭔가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게 우리가 한 테마를 단체로 수익 매매를 잡았지만은 그 중에서 대장주 힘이 강한 놈들은 기준을 안 깨고 있다가 올라가고, 그리고 힘이 약한 놈들은 일부러 개미, 개미털기에 동참을 해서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의 선을 기준으로 우리가 매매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 기준을 가지고 수익 매매를 할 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이 선을 안 깨고 오르는 것도 있는데 일반적인 경우죠. 근데 이제 장세가 어지러울 때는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이렇게 지지하는 척하다 이렇게 움푹 파요. 그리고 예, 세아피엔씨나 세아피엔씨처럼 이렇게 오르는 게 있고요. 두 번째는 뭐예요? 자, 이렇게 예, 개미털기를 하고 이 위에 올라타서 이렇게 오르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지지하다가 무너지고 다시 올라와서 이렇게 예, 또 지지하다가 이렇게 또 올라가는 것도 있고요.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또 뭐가 있느냐? 자, 이렇게 예, 있다가 이렇게 탁 개미털기를 해요. 그리고 갭 떠가지고 이, 이 기준선을 지지하고 올라가요. 예, 이런 경우의 수가 있는데, 제가 제시해드린 기준은 이 주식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지지하고 지켜야 되는 기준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상하게 여러분들 이렇게 개미털기 당하고 갑자기 갭 떠가지고 이렇게 기준선 지지하고 오르는 종목들 많죠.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에는 퍼스텍이 그랬죠. 퍼스텍이 우리가 여기 기준으로 수익 매매했었죠. 근데 뭐예요? 갭 떠가지고, 아, 무너졌다가 갭 떠가지고 이 기준선 지지하고 올랐죠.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어, 뭐였죠? 제이씨현? 제이씨현? 그렇죠? 제이씨현 시스템도 그렇죠? 이것도 여러분들 보세요. 우리가 여기 기준으로 원래 들고 가던 자리였는데 일부러 털고 이 기준선을 회복하면서 돌파슛 하는 거 보세요. 제가 제시해드린 기준선은 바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주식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 지켜야 되는 그 가격선입니다. 아시겠죠? 거길 딱 이 기준선을 지지하고 슈팅을 가기도 하고, 이 기준선을 기준으로 느리게 상승하기도 하고, 이 기준선을 기준으로, 기준으로 돌파 슈팅을 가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오래 매매하신 분들은 이런 장이 꼭 한 번씩 있어요, 여러분들. 왜냐? 장세가 어지러울 때, 장세가 어지러울 때 꼭 이런 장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내가 조금 더 매매 대상으로 놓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들 기준선을 깼다고 하더라도 관심 종목에서 버리는 게 아니고, 이제 관심 종목에서 제외시켜 두는 게 아니고, 이 기준선을 깼다 하더라면 이 깬 놈을 가지고 관심 종목에 다 모아 두십시오. 거기서 갑자기 딱 올라가는 놈이 생길 겁니다. 양봉으로. 그렇죠? 여러분들 엘에이치 그래프나 뭐 퍼센테이지로 보시죠. 갑자기 딱 올라가는 놈이 있어요. 그럼 그거 빨리 봐가지고 그 기준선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면 되는 겁니다. 어떻게? 제이씨현 시스템처럼요. 그렇죠? 삼천오백칠십 원을 기준으로 우리가 수익 매매했는데 얘가 로스 당했죠. 근데 얘가 갑자기 빡 올라가지고 삼천오백칠십 원 돌파하기 시작했어요. 그럼 이 선을 깨지 않는 이상 들고 냅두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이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등락률 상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이씨현 시스템. 자, 설명드렸고요. 원래는 스윙주였지만 이 종목이 어떻게 됐다고요? 이 기준선을 깨고 예, 슈팅을 했다 예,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개미털기죠, 여러분들. 개미털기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 매매하는 방법 하나 더 있죠. 이 음봉머리 돌파할 때. 그러니까 매매 방법이 두 가지 이상이라는 겁니다. 이런 것들. 그렇죠? 하나하나 따지고 보면 다 접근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우리가 최대한 상승의 시작점에서 매수를 하기 위해서는 여기나 여기. 그렇죠? 원래 잡았던 기준이나 아니면은 음봉머리를 돌파할 때 매매하면 된다. 자, 아무튼 이제 상한가까지 잘 가져왔습니다. 뭐 여기까지 매물 받았고 당연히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기 때문에 일단은 상한가를 예, 가줄 수 있는 자리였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일부러 노린 건데 수익 매매로. 근데 뭐 그렇죠. 주포의 개미털기는 그렇죠. 주포가 고의로 그렇게 하는데 우리가 뭐 당해낼 수 있나요? 예, 그렇죠. 일반적인 경우는 아니지만은 예, 이러한 경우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일 보실 수 있는 매물대는 여기까지 매물 받고 여기까지 매물 봤으니까 잘하면 여기까지 갈 수 있겠네요. 예. 이십 퍼센트 돌파 정도 가졌으면 좋겠는데, 어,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이거, 이런 거 내일 시세 안 주고 갑자기, 그렇죠, 무너졌다가 이 백이십일 선에서 삐대고 있죠. 그러면 여기 백이십일 선 깨지 않는 한에서 올라간지 보십시오. 뭘 보면 되느냐? 메가이씨에스. 그렇죠. 백이십일 선을 깨지 않는 한에서 들고 가는 자리. 그렇죠. 자, 한국 화장품 제조는 예, 아주 좋았습니다. 이거를 예, 계속해서 수익 매매 본 이유는 여러분들 이거 앞에 있는 매물 여기서 봤죠. 그 매물 여기서 봤죠. 화장품주들이 다 이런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화장품주들을 죽자고 많이 죽자고 했는데 어, 개미털기를 해서 오늘 올라간 것들이 있고 기준선을 지키고 예, 올라간, 잘 올라간 것들이 있었습니다. 자, 매물 당연히 여기까지 봤으니까 아, 이거 중간에 타점을 한 번 더 잡아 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딴 거 본다고 잡지를 못했, 아니, 보지를 못했어요. 자, 아마 이거 그렇죠. 이 중국인들 그렇죠. 이제 입국 허용돼서 그럴 것 같은데 마이너스에서 시작한다면 이천팔백, 이만 팔천오백오십 원을 기준으로 보시길 바라겠고요. 일단은 내일 보실 수 있는 매물대, 이놈이 가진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우리가 그냥 제가 예, 이렇게 야물딱지게 예, 찍어보자면은 여기나 여기, 여기 너무 멀다. 여긴데 예, 이렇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축하드리고요. 아이고, 오늘 분봉매매 진짜 재미있겠는데 오늘 분봉매매 재밌겠죠. 자, 이런 것들 여러분들 보십시오. 이런 것들도 그렇죠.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음봉머리는 아니지만은 사실 여기 돌파 슛인데 이것도 원래 사실 옛날에 스윙주였죠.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를 돌파할 때 잡으니까 슛을 가죠. 제가 오늘 이 개미털기, 그렇죠. 개미털기에 당할 종목을 다시 매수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 시장 리뷰 영상 초반부터 알려드린 게 바로 이거입니다. 그렇죠? 보세요 여러분들. 일부러 개미털기하고 올라오잖아요. 완전 재수없죠 여러분들. 이런 거 어떻게 매매해요 여러분들. 그렇죠? 단방에 올라오는데, 근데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기준이 있죠. 뭐예요 여러분들? 이 기준선을 기준으로 매매해줘. 이 기준선을 지, 기준으로 지지할 때 매수를 하고 가는지 보고요. 이렇게 떠난 종목이 있고 기준선을 일부러 깨고 돌파슛해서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죠. 예, 바로 이런 겁니다. 자, 그래서 예, 이 종목도 오늘 잘 가져왔고요. 저는 이거 빨리 그냥 제가 대충 그냥 여러분들 올려드릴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가 빨리 먹었습니다. 자, 내일 보실 수 있는 매물대는 예, 이건데, 자, 이렇게 보시길 바라는데, 이거 여러분들 디티엔씨알오랑 이름이 똑같죠? 예, 그렇죠. 디티엔씨알오. 자, 똑같은 자리에서 매매를 한 겁니다. 예, 앞전에 있는 매물대, 그렇죠? 이 전 매물대를 기준으로 개미털기를 했으니까 예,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올라간지 본다. 근데 이제 디티엔씨알오는 좀 보셔야 될 게 뭐예요? 자, 여기를 돌파했죠. 그럼 여기를 기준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 여기를 돌파해서 여기까지. 기분이 좋으면은 여기를 돌파해서 여기까지 올라간 게 목표일 겁니다. 그게 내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디티엔씨알오 같은 거는 그렇죠. 예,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디티엔씨알오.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아침에 코스메카 코리아가 예, 대장주라고 했죠. 예, 첫 번째 화장품 대장주를 제가 코스메카 코리아로 골라드렸는데, 이 종목도 한국 화장품 제조랑 똑같죠? 앞에 있는 매물 여기서 봐두고, 그렇죠? 이제 여러분들 화장품 주들이 대장주가 바뀌면서 돌아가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장품 주들 아직 못 올라온 것들이 있기 때문에 좀 봐두셔야 되고요. 앞에 있는 매물 다 받아둔 걸 예, 돌파해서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 어디에요 여러분들? 상한가 라인이죠. 여기까지 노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매매했다. 자, 한국 화장품 같은 경우에 그렇죠? 이것도 개미털기 당했죠 여러분들. 재수 없죠 여러분들. 예, 재수 없지만은 이 한국 화장품이 여러분들 다음에 대장주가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얘가 여기를 딱 돌파해서 끝났죠. 그럼 여기 기준으로 한 번 더 올라가는지 보는 겁니다. 예, 만약에 오른다면은 지지하고 오른다면은 이 한국 화장품도 예, 보셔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만원 밑에서의 round figure는 구천오백 원, 구천팔백 원, 만원, 만이백 원, 만오백 원이기 때문에 이 한국 화장품 제조도 한번 더 봐야 될 예, 그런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국 화장품도 다시 한번 더 관심 종목에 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예, 토니모리, 그렇죠? 예, 이런 것도 똑같은 자리예요. 여러분들 더 설명 안 드릴 거예요. 한국 화장품 제조랑 똑같은 자리니까 그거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코리아나도 한국 화장품 제조랑 똑같은 자리예요. 화장품주들 우리가 거의 대부분 수익 매매를 했는데 아직 못 올라간 것 중에 조금 볼만한 게 있다면 콜마, 아닌데 뭐지? 코스맥스 비티아이, 그렇죠? 코스맥스 비티아이 이거 보셔야 됩니다. 어디 돌파할 때? 구천삼백칠십 원에 돌파할 때 보셔야 돼요. 이 왜 봐야 되느냐? 얘가 여기 매물 받은 것 같죠? 그리고 앞에 있는 매물 여기서 받았단 말이죠. 그러면은 구천삼백칠십 원에 다시 한 번 더 돌파할 때 매수하면은 이 위를 갈 확률이 굉장히 높단 말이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코스맥스 비티아이는 예, 내일 예, 꼭 보셔야 되는, 내일이 아니더라도 꼭 보셔야 되는 그런 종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상한가 근처를 한 방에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코스맥스 비티아이도 이 화장품 관련 주들로서 예, 조금 관심 종목을 둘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에스비더블유 생명과학 보지도 못했어요, 여러분들. 이런 거 어떻게 매매한다고요? 음봉머리 돌파슛 할 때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올라간다. 그렇죠? 예, 이렇게 보시고요. 자, 퍼스텍이 우리가 여기 이렇게 딱 수익 매매 잡았었는데, 여기 기준으로 수익 매매 잡았었는데 얘가 일부러 깨고 올라온 거 보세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충분히 복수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왜냐? 제가 여러분들 리딩해드리는 종목은 충분히 여러분들 차트상에서 상승할 만한 이유가 있고, 그렇죠? 그 기준을 지키게 된다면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삼각수렴 중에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놈이 있고, 끝에 움푹 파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놈이 있죠. 그렇죠? 이거에 해당되는 겁니다. 이게 개미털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개미털기 당한 종목들도 이 관심 종목을 따로 분류해둬야 될 필요가 예, 굉장히 있던 겁니다. 그럼 어디까지 올라가겠어요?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 왜 여기가 가장 강력한 매물대인가? 여기, 여기, 여기. 그렇죠? 예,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자, 코콤 보지도 못했습니다. 코콤 보지도 못했고요. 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그렇죠. 예, 디티엔씨랑 똑같은 자리에서 올라간 것 같죠? 이거, 이거는 그렇죠. 예, 넘기도록 하고요. 자, 오리온, 오리콤이 여러분들 우리가 오늘 일봉상에서 보합 근처에서 오르는 종목 중에 크게 오른 종목인데, 대부분의 종목이 아까 등락률 상위에서 뭐라고 했죠? 오늘 아침에 예, 갭에서 갭, 갭을 크게 뜬 종목이 갭에서 무너지니까 바닥에서 제가 오를 거라고 했죠. 예, 마찬가지로 예, 오리콤이 예, 보합권에서 예, 지지하고 오른 종목으로 예, 보시면 됩니다. 이거랑 이거랑 합하면 양봉 영망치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해서 오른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위니아 같은 경우에도 예, 그렇죠. 상승이 빨랐기 때문에 저 혼자 매매를 했습니다. 저 혼자 매매를 한 이유는 얘가 매물대를 안 만들면서 깔끔하게 내려갔기 때문에 이놈이 상승한다면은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 여기까지 올라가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십일선 딱 돌파하는 거 보고 딱 매수해가지고 딱 야무지게 먹고 왔습니다. 자, 신영스펙 육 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라고 했죠? 어제 돌파장이 아니었기 때문에, 돌파슛장이 아니었기 때문에 나눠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했죠. 어떻게 됐어요? 이 전고점 돌파슛을 못했지만은 오늘 전고점을 딱 지지하고 딱 올랐죠. 청담글로벌도 여러분들 뭐예요? 오리콤이랑 같은 자리죠. 그렇죠? 보합 근처에서 이십일선을 지지하고 오른 자리. 똑같은 자리에서 오른 겁니다. 별거 없죠? 왜 목표가가 저 위에 있나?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까지 받았죠. 이놈 상승이 시원하지 않죠? 이 여러분들 이거 청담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내일 앞으로 여기를 깨지 않는 한에서 여기를 돌파해서 올라가는지 볼 겁니다. 예, 그렇죠. 청담글로벌도 관심 종목 예, 넣어두도록 할 겁니다. 자, 그렇게 보시고요. 자, 잉글우드랩 제가 오전에 딱 여러분들 매수했는데 우리가 처음에 일 차 딱 여기까지만 오늘 최종 목표가 같죠. 근데 얘가 가만 보니까 차트를 쭉 당겨보니까 앞에 있는 매물을 다 받아뒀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 종목을 사천구백팔십 원을 기준으로 제가 존버를 때리라고 했죠, 여러분들. 중간에 오를 때마다 그냥 존버를 때리라고 했죠. 아침에 목, 첫 번째 목표가를 갔을 때도 그냥 사천구백팔십 원을 기준으로 존버를 때리라고 했고, 여기 올라갔을 때도 사천구백팔십 원을 기준으로 존버를 때리라고 했고, 계속 존버를 때리라고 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슛을 때려버리죠, 여러분들. 왜냐? 이런, 이런 게 바로 차트를 보는 재미인 겁니다. 단순하게 지지반등해서 어디까지 일 차까지 뭐 어디까지는 충분히 갈 거라고 보고 매매를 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렇게 여러분들 슛자리를 구분할 수가 있으니까 뭐예요? 사천구백팔십 원을 기준으로 제가 존버를 때리면은 슛을 할 수 있다고 했죠. 크게 오를 수가 있다고 했죠. 왜 그렇나요, 여러분들? 로스도 안 당했죠. 왜 그렇나요? 앞에 있는 매물 다 받아뒀는데 얘가 오늘 어디 갔어요? 여기까지 가고 말까요? 아니죠. 여기 있는 매물 여기서 봐뒀는데 돌파했으니까 여길 다 돌파해서 올라가는 게 오늘의 목적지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이 왼쪽에 있는 갭 메우기의 초입까지는 올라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왼쪽에 있는 양봉의 윗꼬리까지 올라가준 모습입니다. 그래서 잉글우드랩도 예, 매매 잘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뭐 이 밖에도 뭐 여러가지 매매 잘했죠. 그리고 이제 가장 재미있는 건 뭐였어요? 시스틸이었죠. 이거 가지고 분봉 매매 한 열 번 주셨죠. 자, 아침에 십육 퍼센트쯤에 음봉록스하고 양봉 매수해가지고 그렇죠. 아침에 십육 퍼센트쯤에 잡아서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어, 진짜 재미있었어요. 자, 십육 퍼센트 찾아봅시다. 십육 퍼센트쯤에 잡아가지고 여기서 갖다 팔고요. 제가 이제 신스틸은 여기서 매수 자리입니다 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그렇죠, 일 차 어디라고 했어요. 일 차 여기였고 이 차 여기였죠. 그래서 우리가 이 차까지 예, 가서 제가 지금 파세요 라고 했는데 주르륵 무너졌죠. 그리고 제가 뭐라고 했어요? 자, 신스틸 백이십일 선 여기 왼쪽에 있는 음봉의 하단 여기 딱 지지할 때 매수하세요 라고 했는데 어떻게 했어요? 슛을 드르륵 했죠, 여러분들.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매수해도 된다고 했죠. 여기서 여기서 매수해도 된다고 하니까 드르륵 올랐죠, 여러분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자, 여기서 삼 퍼센트 먹고 삼 퍼센트 제가 반 팔아라고 했어요. 여기에서 반 팔아라고 했고 나머지 반 여기 한 사 퍼센트쯤 먹었고, 그리고 제가 뭐라고 했어요? 얘는 여기 안 깨면은 상이나 상 근처를 갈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쭈르륵 올라갔죠. 그 다음에 어디서 잡았어요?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그렇죠, 매수를 해가지고 얘가 여기를 안 깨면은 상이나 상 근처까지 올라갈 겁니다 했는데 여기까지 드르륵 올라갔죠. 그리고 제가 뭐라고 했어요? 신스틸 오늘 더 이상 다시 절대로 안 볼 겁니다 라고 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드르륵 무너졌죠, 여러분들. 진짜 재미있었어요. 이거 도합 몇 프로예요? 팔, 십삼 퍼센트에 십팔, 십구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 뭐야 이거 거의 한 이십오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한 종목에게서 삼십육 퍼센트 먹었어요. 이거 여러분들 진짜 분봉 하나하나 제가 열받아가지고 그냥 매매한 겁니다. 왜냐? 아침에 우리가 개미털기 당한 종목들이 다시 올라오는 게 있었잖아요. 화장품주나 드론 같은 거. 그래서 너무 열받아가지고 하, 이 한놈 자꾸 조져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예, 신스틸 자꾸 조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포를 개 패듯이 패고 주포 단물을 쪽쪽쪽 우리가 다 빨아먹고 왔죠. 예, 아무튼 이렇게 정말 재미있게 매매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지금 최근에 장이 우리들에게 온 건 수익매매 장이 있고 그리고 이제 일봉장이 있었는데, 이 수익매매 장이 있고 일봉 단타장이 있었는데 이 일봉 단타장이 어, 오전 오후 됐다가 최근에는 오전장에만 강세가 보였고요. 그리고 이제 오후장이 조금씩 다시 살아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죠. 그렇기 때문에 일월 달에 만약에 장이 지지 반등하게 되면은 당연히 스윙장 겁나게 할 거고요. 그리고 지금처럼 장이 변화를 해서 지금의 예, 오후장에서 분봉 매매를 많이 하는 게 어느 정도 어, 정착이 되면은 분봉 매매를 일월 달에 겁나게 많이 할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한 종목에게서 승률 백 퍼센트 나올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예, 한국에 이거 할 수 있는 사람 있겠습니까?
그렇죠? 타점 하나하나 딱딱 잡아서 우리가 다 매매했죠. 그렇죠? 얼마나 재미있어요. 한 번도 로스를 안 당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랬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제 강의를 해드릴 거는 여러분들 어, 보시면은 한, 한 가지 더 볼 게 있죠. 오늘 우리가 상한가를 친 종목 중에서 마이너스에서 올라오는 놈을 매매했어요. 왜 마이너스에서 올라오는 놈을 매매했느냐? 자, 갭 떠가지고 무너졌다고 했죠. 그러면 상한가를 친 종목 중에 갭 뜬 거는 무너지고, 그렇죠? 갭을 크게 뜬 놈은, 아, 갭을 일반적인 자리에서 갭을 크게 뜬 놈은 털기 상승 아니면 무너질 거고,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에서 시작한 놈은 마이너스에서 시작하더라도 어제 상한가의 머리를 기준으로 돌파슛을 할 거란 말이죠. 왜 여러분들 가격이 만 육백 원이었겠어요? 여러분들 만 육백 원 아니죠. 만 오백오십 원이었겠죠. 왜냐? 여기 왼쪽에 있는 매물대 여기를 기준으로 지지하고 돌파슛을 가는지 본 겁니다. 마찬가지로 웹스 웹스도 어제 상한가를 갔는데 마이너스에서 시작했죠. 제가 뭐라고 했어요? 장전에 얘는 그렇죠. 예상체결가 마이너스니까 삼천오백 원을 기준으로 상한가의 머리를 돌파슛에서 오른지 보세요라고 딱 말씀드렸고 오늘 아침에 리딩해드렸죠. 어떻게 됐어요? 잘 올라갔죠. 자, 이렇게 매매를 했습니다. 자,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뭐 이것 외에 여러 가지 또 매매한 거 많은데 어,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어, 그렇죠. 어, 머물러 계시지 마십시오. 예, 여러분들 한 곳에서 한 자리에서 계속 머물러 있는단 말은 도태된다는 얘기입니다. 뭔가를 하더라도 어, 올바른 방법으로 도전적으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잘 그릇된 방법으로 도전, 도전적으로 하시지 말고 올바른 방법으로 도전적으로 할 때 예, 여러분들은 비로소 예, 빛을 보고 앞을 향해 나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해서 실적 따지고 재료 따지고 그러면은 그렇죠. 어, 그렇죠. 그렇게 일, 그렇게 계속했다가 잃은 사람들은 계속해서 잃을 거고요. 지금이나마 차트 공부를 하고 정상적으로 올바른 길로 매매를 시도하거나 공부를 하게 된다면은 앞으로 그렇죠. 올바른 방향으로 가다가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나서 걸으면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남들보다 나아지고 앞으로의 여러분들의 레벨도 높아질 겁니다. 자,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